저랑 카메라 처음
청다랑어 속살과 뱃살 초밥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뱃살에 기름기가 더 많다 보니까 붉은색 속살 먼저 드신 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, 네. 초밥부터 먹어야
맛있어? 노는데?
이게 뭐라? 이게 뭐라고 했어요? 못 들었어.
아무도 몰라. 속살 뱃살? 몰라. 이게 뱃살.
뱃살이, 뱃살, 이게 기름기 많다 했잖아.
속살, 뱃살. 이게 뱃살은 맞아.
모른다. <laughs> 말도 모른다.
그래서 이런 거 먹으러 되게 고수 한 명 데리고 와야 된다. <laughs>
음,
이것도 뱃살이 이것도 뱃살이야?
그런 거. 이거 뱃살이라는데?
<laughs> 이거 뭔가 하고 먹어볼래다 생각 같아가지고.
왜? 응, 응. 한강이.
생각 싫어.
음, 이거 맛있다.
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저거랑 다르긴 하다.
맛있다. 뭐야? 이것도 먹는 건가?
먹는 거지.
이거 참치가 아닌 것 같아.
그지? 참치 아닌 거 같지?
응.
유튜버신가요?
<laughs> 아니. 하나 빠졌어.
아, 이런. 이거 카메라 다시. <laughs>
아, 웃겨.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이거 맛있었어.
응.
음,
맛있어? 안 먹었는데?
자, 가마살이라고 합니다. 가마는 일본 말이에요. 하마. 일본에는 하마라는 낫이 있어요. 뼈 모양 아시지만 쭉 대자 모양이에요. 그 낫 모양을 닮아서 하마살이라고 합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이건 뭐야?
튀김? 어, 튀긴 거 아니야?
실례하겠습니다. 이제 소고기 맛있게 한번 구워드릴게요.
소고기 나왔네.
난 요거만 먹어요.
아, 너무 매울 거 안 맵나?
난 생강 빼야겠다.
나도.
이거 무슨 살이야, 이거? 이거 맛있네. 아,
아, 이거 먹어볼 엄두가 안 나는데?
그러니까.
먹어봐.
매운 거 잘 먹잖아.
먹어봐.
나 매운 거 잘 먹어.
안 맵대.
안 맵대. 한쪽으로만 먹어봐.
어. 먹어봐, 빨리.
내가 먹을게.
먹어봐. 수남이가 먼저 먹어봐. 두 개를 그렇게 먹는 거야?
아니야.
콘디션 이거.
뭐 하는 거야?
언니보다 더 재밌어 하네.
진짜 맛이 없게 보이는데?
안 찍고 먹나?
찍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찍어야지.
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?
그러니까.
한쪽으로 먹어.
음, 음, 음.
안 매워?
안 맵다 그랬어, 근데 와사비가 안 맵다 그랬어.
원래 기름기가 원래 안 맵게 하는 거 아니야?
한쪽으로만 먹어야 되나 봐, 근데.
매운 거 같은데? 매운 거 같은데? 맵지?
코 벌렁벌렁.
그러니까. 김을 두 장 싸 먹어야겠다. 단무지랑 단무지 두 개 넣어야겠다.
얘도 넣어.
뭐? 아, 그럼 따로 먹어.
이게 머리보다 머리 나오는
아까 석규씨 지금 바닷가는 먼 소리라 했던 것 같은데. 그죠?
아,
왜 매워?
아, 나 못 먹겠다, 그거.
나 못 먹겠다.
그 정도 아닌데?
어?
왜 다르?
아무렇지 않은데?
반응이 다른
알았어. 좀 있네.
아, 눈물 나.
아, 나 매운 거 못 먹어, 못 먹어.
나도 못 먹어.
많이 맵나 보네.
눈물 나는데?
이 정도 아니야? 콜라? 콜라?
휴지, 휴지. 야, 센서. 야, 야, 눈물 흘리고 있는데 콜라고 해놔.
콜라로 이걸 이제, 이거 좀
와,
꿀잼일 것 같은데?
많이 매워요? 먹어봐. 매운 잘 먹나면.
그 우리가 아는 그 매움이 아니야.
그냥 그 와사비 그거지.
알지? 와사비 나 여기까지 올라왔어.
작은 거 먹어야겠다.
아니,
머리 끝까지 올라왔어.
작은 거.
우삼이가 알아서 잘해주고 있어.
그러니까.
말아서 먹는 거야? 밥이었네? 아, <laughs> 나 주는 줄 알고. 밥이었어?